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 절을 통해서 희생양이 되는가, 희생양을 찾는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 절, 우리 이어서 쭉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자, 오늘 본문 말씀을 저희들이 간략하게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왜 오셨는가 라는 것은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우리를 위한 희생양이 희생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선지자인 세례 요한을 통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선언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삶은 바로 이 하나님의 희생 제물이 되신, 희생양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죽고 나의 죽음을 통해서 내 사랑하는 자녀들, 내 영적 제자들, 이웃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모든 영혼들이 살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희생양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갑니다. 그런데 반대로 똑같이 죽는 길이에요. 똑같이 죽는 길인데 세상 사람들은 무엇을 원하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 절에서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한도다. 물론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 절 이후의 말씀을 통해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해설해 주신 것처럼 가야바가 그 해의 대제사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으심의 은혜를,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그의 입술을 통해서 선포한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해서 죽어 온 민족이 망하게 되지 않는 희생 제물이 되시는 거 맞아요. 그런데 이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자기 유익을 위해서 희생양을 찾는 삶을 살아요. 이것은 과정과 결과는 동일해 보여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희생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희생 제물의 제사, 지내시는 제물과 제사장이 되셨어요. 맞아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의 희생양 삼는 것이 정당화되지는 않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잠시 후에 뒤에서 볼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오늘 본문 말씀에 들어가기 앞서 중요하게 확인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희생양이 되는가, 희생양을 찾는가의 가장 큰 차이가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우선 희생양을 찾는 것의 결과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확인합시다. 자, 한 사람이 죽어 자기 민족이 구원받게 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서 예수님이 죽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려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였어요. 근데 대제사장이 이것을 선언할 때 그 의미는, 그 말씀 자체는 하나님의 선포의 내용이지만 이 사람들은 이것을 어떻게 해석했냐면, 우리 민족이 로마에게 멸망당하지 않으려면 지금 현재로 우리가 어떤 일을 해도 사실 로마를 이길 수는 없어. 이것이 현실이야 라는 현실에 근거하여서 예수가 왕이 되어서 사람들이 예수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독립을 꿈꾸게 되면은 우리는 분명히 로마에게 멸망을 받아. 그래서 민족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예수를 죽여야 돼. 그래서 예수를 죽이려는 희생양을 찾으려다 보니까 무엇을 하게 돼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구 절로 육십 절 상반절을 보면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르칠 거짓 증거를 찾음에, 예, 거짓으로 증거를 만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하지 말라는 이 정확한 명령이 있고 정확한 계명이 있는데 그것을 앞장서서 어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아니, 희생양을 찾는데 대의를 위해서 한다 그랬는데 그 대의를 위해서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죄를 짓는 사람들을 확장시켜요. 자기네들이 거짓 증거를 만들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사람들을 모읍니다. 그래서 희생양을 찾는 자들의 결과는 결국 무엇이었냐? 그것이 세상적으로 어떤 의미로 좋던지 간에 결국 죄를 만들다는 거예요. 이것은 빌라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사 절을 보면 빌라도가 아무 성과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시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자, 사실 이 사람 무죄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무죄인 걸 알았어요. 예수님이 무죄인 걸 알았으면 석방하면 됐어요. 근데 석방하지 않고 뭐 했어요? 사람들의 화를 풀어주기 위해서 때려서 내주려고 그랬어요. 때리면은 사람들 화가 좀 줄어들겠지. 그리고 나서 유월절 특사로 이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그랬어요. 근데 그가 그것이 지혜롭다고 여겼는데 그 지혜롭다는 것이 아무런 성과도 없이 도리어 무엇이 나려고 그래요? 민란이 나려고 그래요.
전쟁이 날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 입장에서는 전쟁을 막기 위해서, 민란을 막기 위해서 내가 예수를 너희들한테 내주는데 나는 죄 없다. 이것은 거짓말이에요. 그리고 악한 거였어요. 자기 책임을 다하지 않는 거였어요. 그래서 결국은 죄만 만들어요. 그래서 이사야서 삼십 장 일 절에 이 희생양을 찾는 거, 그것이 어떤 명분이 있더라도 결과는 무엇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패역한 자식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계교를 베푸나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으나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죄에 죄를 더하는도다. 예, 사람의 계획은 사람이 무엇인가 대의를 위해서 더 큰 의를 위해서 작은 죄를 범한다고 할 때에는 그 말 속에 이미 결과는 정해져 있습니다. 그 결과는 범죄함이에요. 죄에 죄를 더하는 거예요. 죄를 확장시켜요. 그러면은 결국엔 무엇만 옵니까? 멸망만 옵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이에요. 멸망만 옵니다. 그런데 반대로 희생양이 되었을 때의 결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우선 우리가 예수님이 희생양이 되셨죠. 예수님이 희생양이 되셔서 십자가를 지실 때 십자가 위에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을 보십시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전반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님이 어떻게 이 기도를 하실 수 있었어요? 본인이 희생 제물이 되셔서 속죄의 제사를 드리고 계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죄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예수님이 기도하십니다. 그래서 희생양이 되시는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네, 중요한 건 우리가 맞서 싸우지 않다라는 이 의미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예수님은 뭐 하지 않으셨다? 죄를 짓지 않으셨다. 욕하지 않고 위협하지 않았어요. 욕하는 거, 위협하는 거, 이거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게 아니에요. 잘못한 거예요. 우리가 희생양을 찾는 사람들은 계속 죄를 짓지만 예수님 보십시오. 본인이 희생제물이 되셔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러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그 안에 죄가 없어요. 도리어 죄의 문제를 해결해요. 그래서 무엇 하셨다고요? 오직 공의로 심판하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의로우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으며 이 죄를 멀리하셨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사 절에 이십오 절도 보십시오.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예수님이 지셨던 용서의 십자가는 우리 죄를 위한 간구의 기도였어요. 제사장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거였어요. 우리도 이 모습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주를 위해서 살겠습니다. 영혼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우리의 첫 번째 모습은 죄를 짓는 것으로 시작해서는 안 돼요. 동시에 우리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 해결하기 위해서 보내심을 입은 사람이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하셨던 이 용서의 십자가의 말씀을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가상칠언 두 번째로 복음의 십자가를 이루셨다는 거예요. 우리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네, 용서의 십자가를 지시면서 희생 제물이 되신 분은 그 용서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의를 이루고 무엇을 선포하게 돼요? 구원을 선포하게 됩니다. 복음의 역사를 선포하게 돼요. 생명 살리는 일을 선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십자가로 우리가 무슨 은혜를 얻습니까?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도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미죠. 복음의 십자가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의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면은 용서의 십자가, 복음의 십자가, 이 두 가지 의미를 우리가 묵상하고 나눌 수 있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제물 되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근데 이것을 기억하실 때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상황이 있습니다. 세상은 교묘해요. 자기가 악을 행해놓고 나서도 어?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을 이루는데 도움 준 거 아니야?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지 않았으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수 있었겠어요? 대제사장이 예수님을 죽이려는 계획을 세우지 않았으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겠어요?
그러니까 그의 의도는 잘못되었어도 과정과 결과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데 쓰임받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때로는 뻔뻔하게 내가 하지 않았더라면은 내가 이 악역을 자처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를 이룬 거 아니에요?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굉장히 교묘한 거예요. 그런데 이런 교묘한 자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에게 경고하시면서 미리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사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네, 우리가 구속사를 배우면서 다니엘서를 배우면서 계속해서 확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욥기 말씀을 예로 들어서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래서 사람들이 따르지 않아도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는 이루어져요. 우리가 구약 전체를 보면서 확인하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는 자꾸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의를 따르려 하지 않았어요. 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한 거예요. 자기 의를 이루려 그래요. 그래서 힘써 하나님의 의를 거역하는 삶을 살았어요. 그렇다고 우리가 거역했다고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나요? 이루어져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악역을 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고 악역을 안 하면 하나님의 의가 안 이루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건 교만이에요. 아주 악한 사람들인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자기 의를 위해서, 자기 이익을 위해서 죄를 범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심판이 얼마나 크기에 예수님께서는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었더라면 좋았을 뻔하였다는 말씀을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택한 백성으로 태어난 거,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아서 사도의 직분을 감당한 거, 택한 백성으로서 가장 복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한 거, 이거 전부 은혜입니다. 큰 은혜예요. 근데 이 큰 은혜를 무엇으로 바꿨어요? 자신들의 죄의 제목을 더하는 죄의 통로로, 죄의 명분으로 삼아버렸어요. 이거는 절대로 용서받지 못합니다. 이 경고를 우리가 기억하시고 이런 악한 시도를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구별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사람의 의를 위한 희생의 결과를 주의하십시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보기 때문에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 상반절 말씀을 보면은 너무나 당연하게 이것이 잘못됐다는 걸 알아요. 그러나 세상적으로 보면은 이 말씀은 다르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 삼으시려는 줄을 아시고 자, 임금 삼으시려는 것은 무엇 해달라는 거예요? 요즘 말로 하면 정치에 참여해 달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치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이런 명분을 내세우는 거 우리가 자주 들어봐요. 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국민이 불러서, 백성들이 불러서, 우리를 위해서 일해달라고 불러서, 그래서 내가 봉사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세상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쩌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게 아니었어요. 사람의 의였어요. 그래서 기도하러 도망가셨어요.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에서도 우리가 수전절에 대해서 지난 주일날 나누면서 이 호산나 찬양과 연결해서 봤죠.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을 보면 앞서가고 뒤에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 호산나 하더라. 호산나의 뜻은 Save us now. 지금 우리를 구하소서요. 지금 우리를 구하소서. 그리고 이 호산나 찬양을 했다는 것은 우리의 구원이 확실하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찬양한 거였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일주일도 안 돼서 어떻게 변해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 그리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왜 이렇게 변했을까요? 우리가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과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 그리고 지난 주일날 나눴던 다니엘서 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들이 무엇을 원한다? 자기 의를 이루어지기 위한 희생양, 봉사자를 찾는다. 희생양이라고 하니까 항상 나쁜 의미로만 볼 수 있는데 사람들이 봉사를 요구하는 거예요. 헌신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거, 사람을 위해 헌신하는 거 좋아 보일 수 있어요. 근데 그게 하나님의 의랑 다르면은 우리는 따를 수 없어요. 근데 우리가 따르지 않으면 사람들은 어떻게 변해요? 우리에게 화풀이합니다. 우리를 죽이려고 그래요. 이것이 우리가 세상에서 희생양이 되고자 했을 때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여러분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이 희생양이 되시려는 그 겉모습과 사람들이 예수님을 희생양을 삼으려는 겉모습은 정확하게 일치해요. 그런데 안의 내용은 달라요. 우리가 세상에서 이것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희생하려는 모습과 사람들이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희생을 요구하는 모습이 일치되어서 때로는 협력하는 관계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좋다고 얘기해요. 그런데 사실 다르다는 거예요. 완전히 다른 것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것이 다르다라고 얘기했을 때, 다른 것이 드러났을 때에는 세상은 우리를 어떻게 본다? 더 미워하게 된다. 우리를 더 죽이려고 그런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우리는 사람을 의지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나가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주의해야 될 사항이고, 그러나 우리가 주의할 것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용서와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들은 다음과 같은 귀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첫째가 사랑과 믿음으로 세상을 이겨요. 요한일서 오 장 일 절과 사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무릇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제물이 되신 이 구속의 역사를 따르는 삶을 살면은 우리는 믿음 안에서 사랑으로 많은 영혼들을 맺게 돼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구원의 은혜를 나누게 됩니다. 그러면서 죄는 이기는 참된 승리를 경험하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면서 기쁜 거는 바로 이때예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 우리의 인생을 동일하게 평가하면 안 돼요. 세상에서 높은 지위를 얻는 거, 세상에서 많은 재물을 얻는 거, 세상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거, 이것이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바로 오늘 본문 말씀 요한일서 오 장 일 절과 사 절 말씀이 기준이 돼야 돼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세상을 이기는 승리를 맛보는 기쁨, 우리가 정말 성공했다라는 그 기쁨은 무엇이냐면 믿음과 사랑 안에서 영혼을 구원하고 영혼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그 안에서 죄를 짓지 않는 삶을 사는 거예요. 욥이 고난을 받았을 때 무엇을 감사합니까? 그가 입술로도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은 걸 감사해요. 이것이 우리의 승리입니다. 그 둘째는 이 승리는 그러면 우리는 고난만 있어요? 우리에겐 즐거움이 없어요? 아니에요. 우리에겐 영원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영광과 영생의 상속자가 되는 즐거움이 있어요. 우리가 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네, 예수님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준 가장 놀라운 선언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거였잖아요. 하나님은 분명히 선언합니다. 너희들은 내 자녀다. 근데 그냥 자녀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기업을 상속받는 상속자로서의 자녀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상속받은 자로서 우리는 생명수 샘을 값없이 마시게 되었어요. 영생하며 하나님과 함께하게 되었어요. 그의 영광과 영생의 상속자가 된 거예요. 가장 존귀하고 가장 능력 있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고 이 삶은 여러분들 천국에서만 누리는 게 아니에요. 사실 이 지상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요.
하나님의 자녀로 정말 바벨론과 같은 악한 세상에서 살 때 얼마나 능력 있게 사는지는 우리가 다니엘서를 통해서 이미 확인했어요. 존귀하게 삽니다. 능력 있게 살아요. 경건하게 삽니다. 우리가 이 영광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고 더 큰 영광이 우리에게 있음을 믿으면서 사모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제물 되신 그 길을 따르고 죄를 이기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에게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과 함께하는 기도 훈련 내용 화면을 보면서 함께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희생의 제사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복음의 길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면 죄악을 이기며 죽어도 살고 영생을 얻게 되는데 여전히 우리는 희생하기보다는 희생을 요구하며 우리의 욕망을 이루어줄 사람들을 추앙함을 용서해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역사를 통해서 사람의 의, 욕망을 따르는 것은 그 의도와 방법이 어떠하여도 결국 죄만 만들게 됨을 깨닫게 하셨으니 더욱더 주님의 길을 따르며 영혼을 사랑하며 용서하고 복음의 선포를 위하여 섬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소서. 주님의 희생을 통해서 이 길을 갈 때 승리와 영광과 영생이 있음을 믿고 끝까지 전진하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